동완과 윤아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동완과 윤아의 관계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그들의 긍정적인 소식은 팬들과 대중에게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연애 초기부터 서로에 대한 애정과 신뢰를 보여주었고 이제는 그들의 사랑이 가족들에게까지 확장되면서 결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동완과 윤아는 최근 동완의 부모님 모임에 함께 참석하며 더욱 깊은 관계를 공식적으로 알렸습니다. 이날 동완의 부모님은 윤아를 직접 만나보는 첫 자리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동안 동완의 어머니는 윤아에 대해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만 들었지만 이번 만남에서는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성격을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윤아는 동완의 부모님 앞에서 예의 바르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였고 이는 동완의 어머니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동완의 어머니는 윤아는 마치 우리 가족의 축복처럼 느껴진다. 꼭 며느리로 맞이하고 싶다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날 만남은 동완이 의도적으로 준비한 것으로 윤아와 자신의 가족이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계획된 자리였습니다. 동완은 연인인 윤아가 자신의 가족과도 좋은 관계를 맺기를 바랐고 이에 따라 친목 식사를 마련했습니다. 두 사람은 식사 자리에서 서로의 부모님에게 결혼에 대한 생각을 솔직하게 나누었고 부모님들도 이들의 진지한 관계를 응원하며 축복의 말을 전했습니다. 동완의 어머니는 우리 가족의 새로운 식구가 들어온다는 생각에 너무 설렌다. 결혼식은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기억할 수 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파티로 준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 윤아는 살짝 눈물을 보이며 저도 가족이 되는 날이 기대돼요라고 답했습니다. 이 순간은 두 사람뿐만 아니라 양가 부모님 모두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얼마 후 윤아는 자신의 남자친구인 동완을 자신의 가족에게도 소개했습니다. 이날 만남은 윤아의 부모님 집에서 이루어졌고 동완은 떨리는 마음으로 윤아의 가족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윤아의 어머니는 따뜻한 미소로 동완을 맞이하며 그를 환영했습니다. 그녀는 동완을 바라보며 정말 멋지고 신뢰할 수 있는 청년이구나. 우리 딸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윤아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고 동완은 그저 감사의 인사로 답했습니다. 특히 이날 자리에서 윤아의 할머니는 동완에게 특별한 부탁을 남겼습니다. 할머니는 동완의 손을 잡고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윤아를 잘 지켜달라.
윤아는 우리 가족의 소중한 보물이고 너에게 맡기는 것이 정말 큰 결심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할머니의 이 말에 동완은 진지한 표정으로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윤아를 평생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겠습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윤아는 눈물이 글썽거렸고 할머니의 말에 깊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날 만남 이후 동완과 윤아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에 따르면 두 사람은 결혼 준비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하고 있으며 양가 가족들도 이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완의 한 측근은 두 사람은 서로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이 눈에 보입니다. 그들은 마치 오래된 부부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합니다라며 그들의 관계가 매우 안정적이고 행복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의 결혼 소식은 이제 거의 확실시되는 분위기입니다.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 사이에서는 결혼식 장소로 서울의 고급 호텔인 신라호텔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신라호텔은 그동안 많은 유명 인사들의 결혼식이 열린 곳으로 화려하고 세련된 연회장이 결혼식 장소로 인기가 많습니다. 동완의 어머니는 우리 가족과 윤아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장소로 신라호텔이 적합하다고 생각한다. 멋진 결혼식을 준비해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윤아의 어머니 또한 동완에 대해 높은 평가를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동완은 정말 믿음직스럽고 항상 윤아를 아껴주는 모습이 감동적이다. 내가 본 젊은이들 중에서 이렇게 진실된 사람은 드물다고 말하며 동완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윤아의 어머니는 또 우리 딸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본 것은 처음이다. 동완과 함께라면 윤아는 평생 행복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식 준비는 이미 시작되었고 양가 부모님과 가까운 친구들 모두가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결혼식에는 양가 가족뿐만 아니라 동완과 윤아의 많은 연예계 동료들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동완의 동료들은 동완은 정말 성실하고 따뜻한 사람이다. 그의 결혼 소식은 모두에게 기쁜 소식이다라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또한 윤아의 친구들은 윤아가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것은 처음이다. 그녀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릴 것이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은 대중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으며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동완과 윤아의 결혼을 축하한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 둘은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이다. 이제 결혼식만 남았으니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린다고 말하며 결혼식 당일의 생중계나 사진 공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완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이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우리의 사랑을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지지와 사랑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고 앞으로도 윤아와 함께 행복한 삶을 이어가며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동완의 이러한 발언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겸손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동완과 윤유나 행복한 미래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이들의 새로운 출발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결혼식 날, 두 사람은 사랑과 축복 속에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결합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동완과 윤아가 함께 이룬 사랑의 결실을 모두가 함께 축하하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이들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보여주었고 그 과정 속에서 더욱 단단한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특히 동완은 윤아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하고 우리는 함께 꿈꾸는 미래를 하나씩 만들어 갈 것입니다라고 말하며 윤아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윤아 역시 동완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며 동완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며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결혼식은 그저 시작일 뿐 우리는 앞으로 더 많은 추억과 행복을 쌓아갈 계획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두 사람의 사랑이 단단하고 깊다는 것을 느끼게 하며 팬들은 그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결혼식을 통해 진정한 인생의 동반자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결혼을 넘어 진정한 사랑과 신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동완과 윤아가 앞으로 보여줄 행복한 결혼 생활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진심 어린 소통과 팬을 향한 감사의 마음은 이 결혼식이 단순한 축하의 자리를 넘어 사랑과 신뢰의 아름다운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다가올 결혼식에서 동완과 윤아는 서로의 손을 잡고 사랑의 맹세를 나누며 새로운 인생의 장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가족과 친구, 그리고 팬들까지 모두가 함께 축복하는 자리가 될 것이며 많은 이들의 따뜻한 응원 속에서 두 사람은 행복한 출발을 할 것입니다. 오늘 뉴스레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 섹션에서 나눠주세요.
동완과 윤아의 결혼에 대한 여러분의 소감과 기대를 듣고 싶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에서 여러분이 느낀 감동과 앞으로의 행복한 여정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감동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